맛있어, 오빠야?
응.
<laughs> 고기 안 먹을 거야?
한입 먹을래?
아니, 난 됐어. 고기 안 먹을 거야?
먹을래? 먹을래?
<laughs> 겨울 되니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먹으러 왔어요. 벌써 두 개째 먹었어요, 두 개째. 뜨거, 뜨거, 뜨거. 맛있다, 맞죠, 오빠?
응.
응.
따로 해.
심장 뜨거워지는 느낌 든다. 맞지?
어.
이리 오빠랑 같이 와.
고통스럽다.
이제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고기. 원래 시내에서 놀라고 했는데 오빠가 공차 있어봐. <laughs> 오늘 원래 시내에서 놀라고 했는데 오빠가 무슨 고깃집 예약해놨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laughs> 맛있는데 예약해놨어?
어.
맛없으면 어떡할 건데?
너가 사야지.
뭐? 어이가 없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무튼 보고.
집게는 어때? 잘 예약했어 안 했어? 사랑해 안 사랑해? <laughs> 너가 왜 심통 내냐고. <laughs>
여러분, 고기 먹으러 왔어요. 고기. 고깃집 소개 한번 해주세요. 고기.
여기는 아셀이고요.
네.
운치가 좋습니다.
무슨 운치가 좋은데요?
여기 물고기 많아요. 고기 먹다 부족하면 밑에 내려가서 바로 잡아오면 됩니다.
어이가 없네.
저는 이만 고기 구우러 가야 돼서.
자, <laughs>
나중에 봅시다요. 예.
고기가 구워지길 기다리는 중입니다. 언제 다 익나요? 여쭤봐도 되나요?
사모님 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된대요?
컷 좀, 사진 찍고 계세요.
사진 좀 찍고 계시라고요?
네.
벌써 100장 찍었는데요.
방금 오셨잖아요. 아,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안 보이세요?
네? 사장님 왜 이렇게 띠꺼워요?
그쪽만 먹으려고 해요. 다 같이 먹고 살자고 하면.
<laughs> 한 5분만 기다리면 되겠어요.
예.
그럼 그동안 사진 좀 찍고 있을게요.
예.
그동안 여기 소개 좀 해드릴게요. 여기는 아셀이라는 곳입니다. 고깃집, 야외 고깃집이에요. 이렇게 아까 전에는 여기서 분수가 나왔는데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사람들이 많네요. 뭐요?
고기가 많이 없어 심통한.
왜 이거밖에 안 줬을까요? 2인 세트가 이렇게 저희 오빠는 많이 먹기 때문에 부족하단 말이에요. 맞죠? 맞죠? 맞아요? 아니에요?
네.
심통 나서 자르는 중이에요?
예. 이거 무슨?
근데 생각보다 삼겹살 큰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이제 왠지 고기가 다 구워진 것 같아요.
예.
먹어도 됩니까?
네.
짠! 처음은 명이나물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방금 따끈따끈 나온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가 옛날에 대학 할 때 원래 그런 거 있어.
아, 그거
누가 제일 먼저 결혼을 하느냐. 결혼하면 그러니까 이제 투표 아닌 우리끼리 이제 얘기를 했지. 1인당 20만 원씩 내가 먼저 하는 사람이
맛있어요. Good.
우리 잘 퍼줘야
100만 원 몰아주자. 근데 그 중에
제가 구울게요, 이제.
싫어.
왜요?
나의 손에 익혀야 돼.
<laughs> 제가 구우면 자기 못 먹을까봐 그럴 것 같은데.
너무 놀 것 같았어.
<laughs> 착석했어요.
네.
오빠가 이제 거의 다 구워줬어요.
네.
이제 이렇게 view를 바라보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 내내요. <laughs> 빨리 드셔보세요.
목살.
야무지게 먹어보세요.
현살.
네? <laughs> 어때요?
아직 먹지도 않았어, 자꾸.
어때요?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근데 따뜻할 때 바로 먹었어.
근데
내가 이렇게 가린 게 나 잘 나오지.
하이 큰데 일부러 약간 시비 거는 건데
뭐 사든데?
뭐?
내가 꼽히기는 싫고, 꼽히기는 싫고, 진짜 싫고,
실수로 머스타드를 이만큼이나 찍었어요. 너무 어두워서 안 보였어요. 실수.
나또 내 먹을게.
이거 왜 있는 거야, 머스타드 그러면?
소시지 찍어 먹으라고.
아, 그럼 오빠 먹을래?
여기 줘.
겁주는 거지.
전 또 짬처리를 이렇게 당했습니다.
<laughs> 쏘리. 어디?
소금장.
소금장, 소금.
너 꺼 있는데 자꾸 왜 자꾸 내 거 찍어 먹으려고 그래. <laughs>
<laughs> 아, 모르고 오빠 거 찍어 먹을 뻔했거든요. 아, 달라 하면 되지. 이렇게 노발대발하는데.
민감해 고기 시켰어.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맥주도요. 그러니까 돈을
여기 마늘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옆집에는 좀
니한테 보낸다 해도 그게 니한테 그냥 마냥 겁주는 거지.
옆집에 마늘 있어?
만약에 진짜 보낼 거였어 하면은
한번 물어봐, 마늘 이런 거 없냐고.
띵동 한번 눌러봐.
얼굴 보고 얘기하겠다. 차라리.
띵동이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게 니한테 차라리 겁주는 거라니까.
띵동.
진짜
그러니까 솔직히 그거다. 아니, 만약에 이제 지울지도 못하고 빨리 왔지. 뭐, 요를 다 됐는데, 내가 뭐,
오빠 빛이 갑자기 들어와. 오빠가 사라지니까.
다 먹노, 손해봤자 네가 손해인데, 네가 알아서 내한테
응. 좋아.
든든한 너의 등목 등대가 김영호입니다.
뭐랄까? 근데 지가 또 그렇게
저기 혹시 여기 마늘 같은 건 없어요?
마늘 가져다 드릴게요.
네네.
저희 김치 좀 주시겠어요? 네.
소주도 주세요.
소세지.
근데 결국 내가 알았다. 그냥 알았다. 막 이렇게 하니까. 응. 네가 알았다 알았다 하잖아. 하면은 분명히 가 입장에서는 아 나는 진짜 마음 접었다.
맛있어.
인생 같아.
오리고기.
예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리고기는 여기 찍어 먹어도 돼.
아니, 예약해주셔서 감사하다고요.
말 좀 잘죠.
말을 누가 안 듣는데 지금.
너 혼자 심평 나가서 죽겠는데.
이거는 영우.
나는 근데 하영이한테 그랬어.
응?
네가 차라리 이번에 좁히고 오지
오늘 무슨 요일이야?
토요일.
마라. 어차피
Saturday.
요번 주가 진짜 좀 유독 힘들긴 힘들었었거든요.
잤는지 안 잤는지는 모르고, 아니, 그러니까 집에서 잤는지, 뭐 어쨌든 그건 모르고, 실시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아파트 출입구에 차가 나갔냐, 안 나갔냐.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조금은 풀어봅니다.
딱 그 정도?
제 맥주에 무슨 팔인지 목인지 무슨 나뭇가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들어갔어요. 아, 억울해.
꺼내봐.
억울해. 먹다가 살짝 춥다 했는데 오빠가 담요 가져왔어요. <laughs> 도대체 어디서 구해온 건지. <laughs> 누구한테 달라 했어?
앞에 있길래 가져왔어.
그냥 가져왔다고?
응.
좀 시켜라 원장님.
이렇게 생겼어요.
거짓 인성이.
따뜻합니다. <laughs> 포근해요, 포근해. 뭔가 잘 것 같다.
뭔가
뭔가 이거 계속 덮고 있으면 잘 것 같다.
뭔가 하투 치고 싶다, 이거.
왜?
<laughs>
지금 이걸 보고 화투를 떠올리는 건 좀 그런 거 아닙니까? 후식으로 공차 먹으려고 공차 왔어요. 패션후르츠 히비스커스 플러스 코코넛 시켰어요. 원래는 블랙밀크티만 먹는데 딴 거 한번 먹어보려고 도전. 뭐 나왔어요. 오빠 들고 온나, 들고 온나.
네. 오, 드디어 왔어요. <laughs> 그 많이 힘드네. 오, 색깔 예뻐요.
내 돈이 40% 나왔고 있잖아. 2억이 세금이라. 그럼 너무 아까우니까. 월급 해가지고 한 500만 원씩 해가지고.
맛있다. 우리 듀엣 하자, 듀엣 오빠야. 응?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가 오늘 벌초를 갔다 오는 길에 <laughs> 주왕산에 가셔서 황송하게도 약수물을 사오셨는데 오는 길에 요 꽈배기까지 사오셨네요. 잘 먹을게요, 영우씨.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말통 <laughs> 약수물 이만큼이나 떠왔어요, 오빠가. 대박, 대박. 언제 다 먹어? <laughs>